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46쪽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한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3장 16절 요한복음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새벽 제단을 또 깨우셔서 함께 동참한 동탄동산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고난주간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그 죽음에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되어서 우리의 옛사람이 다시 한번 십자가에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나는 그 부활의 영광을 준비하고 맛보는 그런 각 가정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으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합니다. 사람이 행복을 느낄 때가 언제냐면 충분하다고 느낄 때입니다. 충분하다고 느낄 때 행복한 감정이 들어지죠. 충분하다라는 건 딱 맞다라기보다 남는다라는 얘기죠. 여유가 있고 남는다는 얘기입니다. 이 충분함을 느끼기는 사람마다 차이는 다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 와도 결핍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충분함을 잘 느끼지 못할 때가 많죠. 일시적으로 느끼고 끝날 때가 있는 겁니다. 세상의 현상이 이렇습니다. 잠시 좋아하는데 금세 목마르고 소금물을 마신 것처럼 또 목이 타들어가죠. 반면에 자족함이 크거나 마음이 겸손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함을 잘 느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라고 성경에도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겸손하면 은혜를 잘 누려요. 겸손한 자에게, 그래서 겸손한 자가 은혜의 어떤 과분함들도 잘 느끼게 되고, 그래서 은혜의 정말 그 가치를 알게 되는 거죠. 우리는 여러분 이 은혜의 정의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격 없는 자에게 베푸시는 조건 없는 호의와 사랑이죠.
아무런 자격이 없는 자에게 조건 없이 호의와 사랑을 베풀어 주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건 아무리 봐도 우리 안에 은혜를 입을 만한 근거가 전혀 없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우리가 이 은혜를 많이 경험한다면, 조건이 없고 자격이 없음에도 하나님의 이 은혜를 많이 경험하게 되어진다면 인생을 악착같이 살지는 않을 겁니다. 하나님의 이런 호의와 사랑 속에 있어야 긴장도 풀리고 강박적으로 살지 않습니다. 진리가 아닌 것들에 붙들려서 마치 그것이 진리인 것처럼 막 쫓아다니고 그렇게 살지 않겠죠. 은혜를 충분히 느낄 때 평안함이 오고요. 그리고 두려움도 없어집니다. 행복을 잘 느끼고 그리고 자족도 늘 하기 때문에 그 만족스러움이 있는 거죠. 이런 사랑을 많이 느낄 때 그래서 두려움이 없는 겁니다. 성경에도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죠. 그렇죠? 은혜가 있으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찾아 들어오는 두려움이나 그 어떤 상황 앞에서 펼쳐지는 어려움들 때문에 오는 그 두려움들도 주님으로 말미암아 평안할 수 있습니다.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에게 뭔가 결핍될 때 두려움이 옵니다. 그렇죠? 뭔가 부족할 때. 그러나 그 두려움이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경험한 자에게는 극복이 되어집니다. 왜 여러분, 훈련된 사냥개가 호랑이를 이긴다고 하죠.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호랑이를, 여러분, 개가 어떻게 호랑이를 이겨요? 근데 여러분, 이긴대요. 왜 그러냐면 이 사냥개 안에 이 주인에 대한 상이 맺혀 있대요. 어떤 거냐면 말은 개이지만 사냥을 훈련하는 과정 속에 항상 주인이 마지막에 나타나서 항상 여러분 주인이 마지막에 뭐 멧돼지나 이 사나운 짐승들을 마지막에는 주인이 100% 해결을 하는 거예요. 이 개를 그렇게 훈련을 시킨다고 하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개 안에 자아상이 강해지는 거예요. 호랑이를 보고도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 주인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주인에 대한 상이 맺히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도 부모로 말미암아서 그 사랑의 충분성을 경험하고 적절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듯이 부모가 그 은혜를 경험시켜주면 아이들이 이 자아상이 강해진대죠. 부모에 대한 상이 맺혀 있기 때문에 두려움을 극복하는 거예요. 그럼 하물며 여러분 하나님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경험한 자는 하나님에 대한 상이 우리 안에 맺혀 있기 때문에 자아상이 강건하고 두려움을 극복하는 일들이 여러분 어렵지 않게 극복되어지는 겁니다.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두려움을 이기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아등바등하지 않는 겁니다.
때문에 은혜 속에서 살면 삶이 유연해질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나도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여러분 호의를 베풀고 긍휼을 베풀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이웃 사랑에 관한 겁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이렇게 표현하죠. 은혜로 살아간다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은혜로 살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가족들과 함께 나눠볼까요? 은혜로 살아갑시다. 예, 은혜로 삽시다. 은혜로 살아야 되는 거죠. 결국 여러분, 이렇게 은혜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이 세상이 나의 힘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것에 대한 고백입니다. 절대로 여러분, 이 세상은 세상의 힘과 세상에 살아가는 어떤 힘 있는 자의 방식에 의해서 이 세상이 움직여지지 않는다라는 고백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여기에 눈을 뜰 때에 참된 행복이 열리고 참된 인생이 열리는 거죠. 반면에 세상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은혜로 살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은 힘과 능력과 여전히 약육강식으로 살아갑니다. 이 세상의 계열은 가인의 계열입니다. 에서의 계열입니다. 함의 계열이에요. 철저하게 동방 사람들입니다. 바벨론 계열입니다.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이 죄다 모이는 소돔과 고모라, 바벨론, 시날 평지에 금신상이 세워졌던 그곳에 바벨탑이 있었지 않습니까? 바벨탑으로 모이는 사람들의 모임, 그 모임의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높아지고 힘을 모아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극복해 보려고 하는 자들인 거죠. 이 세상의 전형적인 그 힘의 특징들이 뭐냐면 욕구 중심적인 거예요. 욕구. 본능대로 살고 충동대로 살고 싶어 하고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하며 살아가는 것이 이 세상이 여러분 보여주는 것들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에는 여러분 은혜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 이유 때문에 세상은 죄악으로 가득하고요. 이 욕구로 인하여 가지고 힘과 욕구에 의해 가지고 누군가는 타인의 삶을 앗아가죠. 그래서 약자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 속에 얼룩지죠. 누구는 죄로 말미암아 얼룩지고 누구는 상처로 말미암아 얼룩져요. 이것이 세상의 현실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이런 세상을 사랑하신 거예요. 이런 세상을 사랑한 겁니다. 하나님이 이런 세상 가운데 찾아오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을 여러분 오셔서 뭐 하기 위해서 오셨습니까? 오늘 본문 뒷절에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세상을 심판하려고 온 것이 아니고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래서 그리스도를 주신 거고 그리스도로 대속하신 거고 그리스도로 이 세상을 대신하게 하셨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그리스도로 이 세상을 대신하게 하셨다.
그리스도로 이 모든 것들을, 이 세상의 모든 험악한 것들을 대신하게 하셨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뭡니까? 그리스도가 이 세상을 대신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전히 세상을 향한 모든 욕구가 그리스도로 대신되어져야 합니다. 이게 여러분 삶의 주권과 주인이 바뀌는 것이고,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여러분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게 하려 함이라고. 이게 여러분 믿음입니다. 그리스도로 이 세상을 하나님 대신하게 하셨습니다. 세상의 죄악도 대신하게 하셨지만 이 세상을 대신하여 그리스도를 취하게 하셨습니다. 오직 여러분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 되고 그리스도가 내 삶의 전부가 되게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오직 은혜 아래 들어가고 은혜로 사는 자가 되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그리스도의 이 은혜는 세상 모든 사람이 세상의 모든 것을 대신해서 세상 모든 것들을 대신하여서 그리스도를 찾더라도 그리스도의 은혜는 충분하고 충분합니다. 여전합니다. 과분하게 넘치는 거죠. 은혜의 충분성이죠. 지금도 그리스도의 사랑은 흘러넘치고 있고요. 여전히 여러분 마르지 않고 있습니다. 2000년 전에 십자가 가운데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긍휼과 은혜가 지금도 온 세상에 온갖 죄악을 다 덮고도 남음이 있고 다 용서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넉넉하고요, 부족함이 없어요. 온갖 죄의 현상이 세상 가운데 너무나 많이 있지만 그들의 모든 죄악을 사하고도 덮고도 충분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이 피가 남아 돌고 있는데 이 피로 나오지 않고 있는 거예요. 온갖 죄악들이 넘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죄악의 모든 진노를 다 달래고 그 모든 죄악의 현상들을 다 치유하고 회복하고 은혜로 살고 믿음 안에 살고 사랑으로 살고 살고 또 살아도 충분하고도 충분할 만큼 그리스도의 은혜가 넘치는데도 여러분 그 피가 여러분 흡족함에도 불구하고 그 피가 그냥 남아만 도는 거예요. 남아만. 이게 너무 안타까운 거죠. 여러분, 이 세상에 여전히 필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그것이 바로 지금, 바로 여기에 당장 필요한 거죠. 이게 은혜의 현재성입니다. 이 세상이 여러분 멸망하지 않으려면 이 하나님의 은혜성에 당장 접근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은혜가 우리의 삶의 방식을 통해서도 당장 흘러 넘쳐야 됩니다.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 온 세상에 여러분 혼돈 상태에 막 빠지고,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았지만 그런 충동들은 생겼지 않습니까? 아, 이거 뭐 좀 사재어야 되나? 그런 생각들 들지 않았습니까? 다 사재기하고 온 세상에 여러분 너무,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소통이 안 되는 거죠. 막힌 거죠. 은혜가 부재되어서 그렇습니다. 은혜가 부재되어서. 은혜가 부재되어지면 담 쌓고 막혀버립니다. 돌보지 못합니다. 이타적으로 절대로 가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은혜성이 메말라 버린 거죠. 수많은 공포 앞에서. 그것이 깨어져야 되는데 신뢰가 없고 유통이 없습니다. 은혜로 사는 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정리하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는 지금 당장 필요합니다. 은혜의 현재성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그 어떤 문제와 그 어떤 답답한 심각한 문제들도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면 충분합니다. 때문에 여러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언제요? 바로 지금요. 여전히 이 세상은 하나님의 은혜로 움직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되어지지 않는 세상입니다. 당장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는 미래를 많이 말합니다. 우리가 잘 준비해서 언젠가 잘 살아야지라고 말을 많이 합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성을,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현재성을 무시하는 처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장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공급하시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 은혜를 당장 여러분 그리스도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대신하고 살아가도록 하나님의 은혜는 당장 우리 가운데 부어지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6장 1절 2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인생을 헛되게 사는 게 뭔 줄 아십니까? 인생을 헛되게 사는 것은 보라, 지금은 구원의 때고 은혜의 때라고 했는데, 인생을 헛되게 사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오늘 받을 하나님의 은혜, 지금 당장 누려야 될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지나치는 겁니다. 그것이 헛된 겁니다. 헛된 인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 가운데 오셔서 모든 세상의 것들을 대신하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로 대신할 만한 것이 이 세상에는 허락되어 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스도가 전부가 되어지고 그 그리스도의 은혜 앞으로 다가서서 오늘 필요한 그 은혜를 오늘 당장 지금 바로 다 누리셔서 이 세상에 대한 그 어떤 두려움도 그 어떤 공포심도 없이 하루하루를 여러분 복되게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